선관위 장악한 이유가 여기 있었네. 내 편에 유리한 판결 내리기 위한 포석이네. 학교 다니면서 공부 포기했다고 하면 학생이 아닌가? 만약에 유시민 씨가 대선에 나오게 되면, 정치 활동을 재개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정치자금법 위반이 됩니다. 북한이 숨기고 있는 핵시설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알고 있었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까? 북한이 미국을 속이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께서 알고 있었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3일 유튜브를 통한 정치인들의 실시간 모금에 대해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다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네, 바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때 시청자들이 후원하는 슈퍼챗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홍준표 전 대표와 유시민 작가를 구분해서 분류했다는 겁니다. 물론 유시민 작가가 본인이 정치하지 않겠다고 여러 번 얘기했지만 우리가 과거 정치인들의 말을 빌어볼 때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합니까? 거짓말은 기본이고 말 바꾸기도 얼마나 많이 합니까? 뭐 60대가 되면 뇌가 썩었다는 둥 그런 말까지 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유시민 작가가 방송하는 유튜브가 현재 구독자가 71만 명입니다. 71만 명의 구독자가 있는 방송에서 매일 정치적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 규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게 여러분, 이거 납득이 가십니까? 아무튼 이것에 대해 정미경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이 한마디 했는데요. 또 이번 미북회담이 결렬된 것에 대해서도 문재인 대통령에게 여러 질문을 던졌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하실 것이 꼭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보는 뉴스 댓글에 정미경 최고위원이 던지는 질문들을 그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하나 둘씩 깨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해왔던 대북 정책이 잘못됐다는 것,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얘기했던 평화라는 것이 가짜 평화였다는 것을 국민들이 모두 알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댓글을 다셔야 됩니다. 어디다가요? 청아대 청원 게시판, 그리고 네이버 뉴스 댓글 등등 많은 언론사들의 댓글. 여러분, 댓글 다실 거죠?
원래 이 얘기를 그냥 잠시 언급하고 지금 가려고 하는데요. 어제 오늘 가장 핫한 댓글이 붙어있는 기사가 뭐였을까 하고 제가 찾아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유튜브를 통한 정치인들의 실시간 모금에 대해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다. 그러면서 제동을 지금 걸었다고 합니다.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더 나가니까 홍준표 전 원내대표는 정치인이라 안 되고 유시민 씨는 정치 활동을 하지 않은 사람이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댓글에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핫하게 많이 붙었는데 하면서 좀 국민들께 미처 댓글을 보시지 못한 분들께 제가 소개를 좀 하려고 몇 가지만 제가 가져왔는데요. 선관위 장악한 이유가 여기 있었네. 내 편에 유리한 판결 내리기 위한 포석이네. 학교 다니면서 공부 포기했다고 하면 학생이 아닌가? 지나가던 개도 웃겠다. 유시민 씨가 나중에 말 바꾸고 대선 나오면 지금 후원받은 거 다 토해내면 되나? 그 돈으로 정치행위에서 지지율 더 높아지면 지지율도 깎나? 무슨 판결이 이러냐? 선관위 참 한심스럽다. 모두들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렇게 하라고 촛불을 든 게 아닌데 우리 모두를 속였다. 거의 대부분이 비슷한 댓글입니다. 제가 검사를 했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결론은 이렇습니다. 유시민 씨가 정치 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판단한 근거는 중앙선관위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서 본인이 자꾸 빼달라고 했다. 대선에 안 나간다 등등 이 불출마 의사를 밝혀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 그렇다면 만약에 유시민 씨가 대선에 나오게 되면, 정치 활동을 재개하게 되면 그 순간부터 정치자금법 위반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제가 우리 국민들께 말씀드리고 우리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우리 대표 두 분 대표님과 다 말씀하셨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국방위원을 두 번 한 사람 관점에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쉬운 말로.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는 미북 협상 잘 될 거라고 애드벌룬 띄우고 종전선언까지 얘기해가면서 마치 비핵화가 진전돼서 미국이 대북 제재 풀어줄 것처럼 국민들에게 믿게 했습니다. 또 우리 돈으로 금강산 개발, 개성공단 재개해달라고 미국에 줄기차게 요청해왔습니다.
북한의 숨겨진 핵시설을 미국이 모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결국 미국 트럼프 정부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숨겨진 북핵 시설에 대하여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의 숨겨진 핵시설을 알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아무도 대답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알고도 김정은과 함께 미국을 속이려고 했었는지 이거 제가 제일 궁금해하는 지점인데요. 진짜 궁금합니다. 과거에 김정은이 어떻게 말했는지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성공업지구가 조선체제에 장기적으로 위협이 되지 않겠느냐고 많은 사람이 걱정을 했다. 하지만 얻은 게 더 많다. 우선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돈을 벌었다. 둘째, 개성 시민에 대한 자연스러운 통제와 관리가 용이해졌다. 다른 지역은 장마당 때문에 인민 통제가 얼마나 힘들어졌나. 개성 시민 5만 명이 매일 한 곳에 모여 일하고 퇴근하는데 따로 무슨 관리가 필요한가. 총체적으로 우리가 훨씬 이익이다. 이런 경제특구를 내륙으로 확대해야 한다. 개성공단 같은 것을 14개 더 만들라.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결국 문재인 정부는 김정은 정권에게 돈과 핵을 다 주려는데 앞장서고 있음이 드러났다 라고 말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핵이 결렬된 이후에도 개성공단 재개와 금강산 관광할 수 있도록 미국을 설득하고 있다는 것이 그 근거가 되는 겁니다. 이미 미국이 경제제재 풀지 않겠다라고 말했는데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면 남북철도, 도로 연결 등 경제협력 사업을 떠맡겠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는 함께 가지 않고 북한의 김정은이 원하는 대로 문재인 대통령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 아까 제가 종합해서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제게 전화하시고 오늘 아침에도 어젯밤에도 꼭 이것 좀 물어봐 달라고, 그리고 저도 포함해서 궁금했던 거 여쭤보고 싶습니다. 북한이 숨기고 있는 핵시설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알고 있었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까?
북한이 미국을 속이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께서 알고 있었습니까? 모르고 있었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결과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의 핵도 갖고 돈도 갖겠다는 그 입장을 도와주고 있는데 인정하십니까? 그 다음 네 번째, 과연 무슨 돈으로 남북 경협에 돈을 쏟으려고 하십니까? 구체적으로 우리 국민들께 말씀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킵니다.